27일 이후에 3일 안에 매도하면서 그 전에 또다시 LG화학이 61만원과 65만원 사이 오면, 요새 LG화학 갖고 한 3, 4천 갖고 단타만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번에 70만원에 때리라고 그랬죠. 요번 매수는 63만원부터 만원 단위랑 깔아놓으세요. 목요일까지 63만원대, 그러니까 내가 3천 산다면 63만원대 1000만원, 62만원대 1000만원, 61만원대 오면 계획대로. 근데 63만원 안 깨요. 그러면 65만원 돌파할 때 다 요렇게 매매, LG화학만 매매하시는 분들 기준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LG화학 엔솔 상장되면 제가 시나리오는 LG화학 껍데기라고 그랬죠. 여기에다가 펄을 하나 줄 것 같은데 그 펄을 저는 이 LG생명과학과 옛날 한농, 동부한농 M&A 했거든요. 얘네들이. 그래서 스마트팜, 수처리, 그 다음에 스마트 농업, 먹거리, 그리고 바이오. 요거를 이제 LG생명과학. 이제 앞으로 이쪽은 지금 저는 그 작년 11월 달에 붙었던 에너지가 이쪽으로 체크를 이쪽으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위메이드 이런 거 하지 말고 이제 우리는 DB하이텍이니 LG이노텍이니 IT에만 집중해라 했다면, 저는 오늘도 삼성전자 공격하는데 그쪽은 찌글거려요. 그런데 우리가 상반기 집중은 그쪽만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자산의 50 내지 70%는 IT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자동차가 언제 가나, 그래야 지수가 움직인다. 그리고 LG화학과 엘솔의 전략은 매도가는 모르겠습니다. 상장하고 나서 하루 이틀에 말씀드릴게요. 상장하고 27일날 때려야 될지, 그 기준은 시가총액 기준과 이 교환사채를, 여러분들 LG화학이 옛날에 2018년에 지금 3년, 3, 4년 전입니다. LG생명과학을 M&A 하면서 이거 그러니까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했을 거 아니에요. 아, 나는 반대한다 해갖고 매수 청구권 해갖고 128만 주 취득한 게 있습니다. 요거 교환사채를 발행했어요. 51만 원에. 그때 발행할 당시에 갖고 간 헤지펀드나 외국인들이 있습니다. 그때 단가가 23만 원입니다. 23만 원에 거의 더블에 갖고 갔어요. 그럼 얘네들 그때 갖고 간 애들이 미친놈들 아니에요? 시장에서 23만 원에 살 주식을 51만원 교환 단가로. 그러니까 이게 교환사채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바보 아니에요. 이 가격 넘을 때까지는 이자만 받는 건데, 근데 재밌는 거는 이게 이자가 빵이에요. 그러니까 이자가 있다면 내가 이해를 해요. 이자가 있다면. 그러면 이거 51만원 넘을 때까지는 이자만 계속 전환사채 같죠. 받았다가 어느 단가 이제 행사가에 넘어가면 전환시켜서 주식으로 바꿔갖고 팔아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얘는 이자가 빵이에요. 그럼 미친놈들 아니에요. 그래서 과거에 이걸 뒤져본 적이 있습니다. 파킹시킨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파킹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한 3년 지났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21만원, 3만원짜리 LG화학이 100만원까지 갔다가 요번에 분할하면서 61만원까지 빠졌다가 77만원까지 갔다가 이제 난리 부르스를 칩니다. 제가 이럴 때 옆에 빨간 글씨 한번 보세요. 4년 동안 이거 들고 있어요. 그러면 대충 20% 정도의 지금 그동안의 그 시간가치 대비 내가 51만원을 이자도 한 받고 들고 있었다. 파킹시켰다. 값 내놔라. 벌써 이거 돌 때 얘네들이 벌써 LG의 분할이라든지 구본무 회장의 기업, 그 다음에 쪼개기, 그리고 구본무 회장으로의 체제, 이런 것들을 다 설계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LG화학은 바이오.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환산을 시켜봤어요. 3년 동안 들고 있는 보관값, 기회비용 20%를 치면 61만원 나옵니다. 30% 치면 66만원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엔솔 상장 전에 이 기준으로 61만원, 63만원에 사! 그리고 72만원, 75만원에 때려들었는데 생각보다 더 갔죠. 이 논리 계속 진행을 시킬 거로 보고 이제 이 뉴스들을 많이 볼 겁니다. 옛날 LG생명과학, 오래되신 분은 LG생명과학 거래하신 적 있을 거예요. 이게 2016년도 11월 달에 LG화학으로 퐁당 들어갔습니다. 동부한농도 퐁당 들어갔고요. 그러면 요번에 이제 얘네들 사업 구조가 세 개로 나눕니다. 그거는 오늘 시간 관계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못했는데, 이거 지금 오늘 한국경제 방송 때 이걸 한번 보시죠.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LG화학은 껍데기가 되고, 그 다음에 뭐든지 LG에너지솔루션으로 다 지금 모든 투자자를 LG에너지솔루션 사라고 그럽니다. 뭐 따상이니 따따상이니 여러분들 저는 먹을 거 없다고 봅니다. 솔직히. 벌써 이거 좀 뭐라 그럴까요? 이거 상장하자마자 하루에서 3일 안에 저는 꼭지 칠 거라고 봅니다. 기준은 이거 갖고 봅니다. 옆에 빨간 글씨 보세요. 삼성 SDI가 47조입니다. SK이노베이션이 23조, 합치면 얼마죠? 70조입니다. 70조. 그러니까 LG에너지솔루션 카파가 이 두 개 합친 것보다는 커요. 그러니까 70조만 넘어서 시가총액이 해야 돼요. 그러면 대충 얼마냐면 30만 원이에요. 30만 원. 100조. 지금 180조도 된다 그러면 이건 빌려다가 그냥 대차매도 엄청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번 LG솔루션 매도가는 70조에서 100조 사이에 그때 분위기, 상황, 삼성전자 위치 이런 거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요거 이제 얼마 정도 매물이 나오나, 뭐 매물 뭐 유동 물량이 안 나온다. 저는 개뿔이라고 그럽니다. 지네들끼리 다 외국인들 또 옛날에 이걸 준비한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매물. 자, 카카오나 카카오 게임즈에도 그랬죠. 뭐 보이에스 풀려야 된다. 야, 순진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거를 그러니까 심지어는 제가 예를 들어서 내가 묶여있는 100만 주 거래가 있어요. 개인 대 개인으로 외국 CI한테 이 물량을 언제 어느 단가로 줄게. 그럼 난 판 거예요. 계약상으로는. 그럼 걔네들은 어떻게 해요? 합성해서 대차 매매 거래를 합니다. 마치 스왑 거래 같이 total return swap 같이요. 그들만의 세계에서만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전에 위메이드 M&A 하는 거 보고 제가 11월 달에 여러분들 콩값을 씌울 때 철저하게 다치니까 하지 마세요 라고 해드렸던 겁니다. 그때 이 바닥에서 여러분들 법인 파트나 펀드 매니저 파트를 운영하거나 그거를 하신 분들은 제 말뜻을 확 들어오실 겁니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7조에서 100조 사이가 꼭 찢을 거고, 그때 LG화학이 얼마 나오나, 그리고 앞으로는 LG화학에 관련된 재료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거기에 이제는 LG에너지솔루션 2차전지는 이 배터리는 엔솔이잖아요. 그럼 남은 게 뭐예요? 여기 보면 수처리, 그리고 바이오, 스마트 농업, 재생의학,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시장에 어떠한 흐름이 나오나. 그리고 그 선봉장이 이분이십니다. 팔로더맨 하면 LG화학 생명과학 사업부 본부장 대표이사급 손지웅이란 분. 그래서 앞으로 여기가 3상, 2상, 그리고 여러 가지의 제2의 셀트리온 같이 만드는지 또 이쪽도 한번 보시고, 그때 LG화학과 LG생명과학이 1대 0.26입니다. 이때 가격대가 제가 십자가 딱 걸은 때예요. 21만원, 22만원. 그리고 100만원을 구경하시고 61만원, 77만원, 지금 오늘 27일 전까지는 죽여놓을 겁니다. 이거 LG화학. 그래서 그 부분을 실전에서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 시장은 누가 뭐라고 그래도 거래대금이 증가해야 됩니다. 거래대금 13조에서 15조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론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 위안화 금리 인하하는데 위안화 강세. 여러분들은 이해되십니까? 위안화 강세. 그런데 원은 약세예요. 엔도 지금 약세로 갔다가 강세로 가요. 지금 보시면 원달러만 좀 이상해요. 그리고 위안하고 엔은 달러 대비해서는 달러 약세, 원화 강세, 아니 위안, 엔화 강세, 위안 강세예요. 이거 못 가요. 요거 금리 인하하는데 또 하나, 우리 원달러는 이 원달러 이 1200원 찍었을 때가 10월 12일입니다. 이때가 2901포인트예요. 10월 말 이때는 1196원인데 2822예요. 그 다음에 1200원 당장 뚫었던 1월 초 이때도 2900이에요. 그런데 지금 빠졌다 대반등 주는데 어때요? 저 2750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기승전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그럼 삼성전자 11월 30일에 얼마죠? 70,500원, 80,800원. 이걸 4등분하면 저는 요 50% 중심축 75,600원 지지할 줄 알았는데 이걸 붕괴해버린 거예요. 그럼 25% 능선 오늘 공격하고 있습니다. 73,000원. 그러면 여기서 공격해서 삼성전자 공격할 때까지는 하방이에요. 그러다가 언제 8만원 돌파할 때가 상방인 거야. 이게 아까 위클리 365짜리하고 콜 372.5 갖고 목요일날 판단하자고요. 그러면 또 비트코인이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테슬라 급락과 비트코인, 애플, 나스닥 급락 지금 공포를 만들고 있죠. 어저께는 또 극적 반전했는데 우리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늘은 미국이 바닥에서 올려갖고 아유 공격 좀 안 하겠군 했더니 오늘도 공격합니다. 삼성전자 미결제 거의 10,000계약 늘리면서 9,000개 10,000개 늘리면서 공격해요. 그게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장에 미결제 늘리면서 외국인들 현선물 때리는 게 언제 스위칭 되나. 그리고 비트코인은 4천만 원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5,500 비트코인 다 매수 완료하신 분들은 5,500과 6,500 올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테슬라 1,100원 넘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충 구정 이후에 한 3월 달까지 기다려 보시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집중해 드리는 게 전체 자산의 지수 상관없이 삼성전자 기준으로 여러분들한테 전체 자산의 50 내지 70%는 이쪽으로 몰아라 해드렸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LG이노텍, 코리아써키트, 칩셋미디어, DB하이텍, 삼성전자, LG전자, 삼성전기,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는 또 서울반도체도 있고 그 다음에 장비주도 있고 지금 상반기 6개월은 여기에서만 놀 겁니다. 여기에서. 그런데 칩셋미디어 2만원치 산 거 삼성전자 오늘 공격해요. 덧발 냅두세요. DB하이텍은 84,000원까지 갔다가 지금 75,000원, 7,000원에서 지지 하나만 보시고요. 요번에 15만원대 때려드렸던 LG전자는 13만원 눌림목 매수, 삼성전기 19만원에 때려라 했죠. 다시 요게 15만원과 20만원 사이에 요번엔 중심값 18만원 지지 하나만 보십시오. 그리고 여기에 중심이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그래서 오늘 5인방에 대한 SNS텍, AD테크놀로지, 서울반도체, 13면. 서울반도체는 14,000, 15,000원 사신 거 요번에 18,000원 못 팔았어요. 그럼 냅두시죠. 다시 18,000원 돌파 시도하는 날 있을 테니까 그때 대응하시고, 오늘은 삼성전자 파생 연결해서 공격을 합니다. 공격하면 용 빼는 재주 없어요. 얘가 공격이 멈출 때까지 기다리고요. 그 다음에 어저께 이제 그동안 UVXY 변동 공포지수 물리신 분 물량 늘리기 타이밍 잡아달라고 그랬죠. 앞으로 계속 20불에서 25불 1불 단위로 매도하라는데 어저께 22불 찍고 18불 됐습니다. 다우가 1000포인트 빠졌다가 돌려놔서 그래요. 얘는 저 25불을 계속 뚫는지 안 뚫는지 금리 인상 결과 나올 때까지요. 그래서 20불과 30불에서 1불 단위로 때리십시오. 그리고 13불과 15불 오면 다시 껴 넣으시고요. 이게 UVXY 공포지수라고 하는 그 상품의 한 3개월 전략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테슬라는 우리가 이제 900과 950불에 떨어지는 칼날 잡으라고 그랬죠. 어저께는 850불까지 빠졌습니다. 그러면 또 7자도 보는 거 아니냐? 그거는 미국 시장의 변동성, 그 다음에 7자 본다면 나스닥은 12,500까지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직까지 금리 인상, 연준이 흐름 여기에서 결정이 될 것 같고요. 700불까지 찍었다 갈지 850에서 찍을지 어저께 저점이 완성됐지 뭐 이거는 전 3월 달에 결판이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빠르면 우리 구정 지나서 2월 중순경. 또 여전히 매도는 1100과 1200 오면 때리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11월 30일 7만원까지 공격할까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위클리 옵션 갖고 싸우는 거예요. 오늘 돌릴 줄 알고 위클리 했는데 0.8짜리가 우리가 아까 들어간 게 따따블까지 가요. 그러면 이제 그래서 오늘은 주식보다 요번 27일 이후까지는 위클리 옵션 갖고 싸워보자고요. 삼성전자 진짜 7만원까지 공격해다 갈지 오늘 73,000원에서 마무리할지 실전 집중은 그 흐름을 갖고 그냥 시스템 반도체나 실적이나 이런 데에만 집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애플이라든지 테슬라라든지 이러한 DB하이텍이나 우리의 종목은 떨어질 때, 급락할 때 점에서 맞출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영역 정해서 샀다가 삼성전자 요번에 어디까지 뺐다가 돌렸네 그 확인이 될 때 그때 이제 삼성전자 8만전자 돌파할 때 그때 이제 지금 사 모은 거를 그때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 뭐 전쟁설 나오고 이품은 그럼 저는 엑슨모빌에다 물어봅니다. 유가. 예, 65불 때 52불, 55불이었어요. 100불 간대요. 그럼 얘가 왜 빠져요? 우리가 74불 때 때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나는 우크라이나는 구정 지나서 3월 달만 가면 무슨 또 전쟁 극단적으로 갔다가 그냥 유화무화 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3월, 2월 중순이나 말까지도 계속 으르렁거리다가 3월 달 넘어가면 전쟁할래도 할 수 없어요. 왜? 전차가 갈 수가 없어요. 그 지역이. 갯벌이 돼버려요. 지금은 추워갖고 전차가 움직일 수가 있는데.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중국 쪽에 요새 다릅니다. 은행주가 급등해요. 건설은행. 상해에 상장되어 있는 은행은 안 움직여요. 이것도 이상하잖아요. 같은 건설인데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건 급등하고 상해 본토에 있는 거는 움직이잖아요. 이것도 뭐니? 이렇게 오차를 주는 것들이요. 오차를 주는 것들. 이런, 그리고 이제 중국 건설. 이게 이제 SOC입니다, 얘네들. 그래서 이제 중국도 성장 정책을 선택했다는 얘기고. 근데 우리의 문제가 뭐냐면 지금 건설, 로템, 뭐 이런 것들, 수소 물려 있는 거 그냥 주무세요. 물도 타지 마시고 그냥 창고에다 넣어놓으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영화에 옛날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같이 지금 해야 할 종목, 하지마 종목, 냅둬요 종목. 지금 그 종목은 우리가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이 그냥 이 거의 10개월 동안 빠졌다가 어느 날 저점에서 한 60에서 70% 오를 때, 그럴 때 물량 늘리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해야 할 종목은 IT, 시스템 반도체, 그 다음에 차량용 반도체, 그리고 실적 뒷받. 오늘 하이스트리 상한가 친 거. 영업이익이 1000%가 넘었다는데 지금 시장은 영업이익 성장률, 매출 성장률 그런 것만 찾아다니는 시장 같습니다. 그리고 하지마 작년 10월, 11월에 여러분들 꼬시고 반토막 낸다고 제가 경고까지 해드렸어요. 에코프로, 위메이드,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아직도 이제 많이 빠졌으니까 위메이드 관련된 것들 지금 하고 싶다고 그러시는 분도 계신데 제가 이거 하세요. 위메이드 이거보다 여러분들 그 네이버 가면 위메이드가 지금 비트코인, 그러니까 비트코인 연결고리로요. 위믹스라고 하는 상품이 있습니다.
지금 위메이드 대표가 제일 강조하는, 지금 집중하는, 그리고 또 이거 해갖고 팔아먹었다고 지금 뭐 또 난리치는 그러한 플랫폼입니다. 이 위믹스라는 거 엄청난 투기 공간입니다. 저는 다른 것보다 그냥 비트코인만 집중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약간 투기적 감각이 있거나 옵션 매매 비슷하게 하실 분들은 이놈 주봉 보세요. 그래프. 여러분들 이 주가 한번 보세요. 2,000원 3,000원짜리가 28,000원까지 갔다. 요 꼭지 찍은 날이 위메이드 모든 NFT 메타버스 꼭지 찍은 날이고 비트코인 꼭지 찍은 날입니다. 반토막 14,000원, 반의 반토막 7,000원. 지금 얼마예요? 5,000원입니다. 5,000원이요. 이거 5,000원대는 일봉으로 다시 바꿔볼게요. 이제는 거래량도 없고 약간 이제는 관심 가져도 돼요. 이제는 얘는 마치 비트코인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사이 관심 갖듯이. 그리고 위메이드 이쪽 관련된 좀 뭐 언제 움직입니까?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언제 움직입니까? 이거 돌릴 때 움직일 겁니다. 요게 하나의 바로메타가 될 거라고 봅니다. 제가 비트코인, 테슬라, 바로메타 이렇게 잡듯이요. 그래서 요거 갖고 판단하시면서 대응 전략을 세워보시죠.